오늘 본문은 나병이라는 병에 걸린 사람이 깨끗함을 받은 사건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마가복음의 저자 마가는 조금 단순하게 보이는 오늘 말씀을 통하여 우리에게 무엇을 말하고 싶을까요? 오늘 이 질문을 생각하며 말씀을 함께 나누기 원합니다. 마가는 의도적으로 깨끗함이라는 단어를 반복해서 사용하고 있습니다. 사십 절입니다. 만일 예수님이 원하시면 나를 깨끗하게 하실 수 있습니다. 사십일 절입니다. 내가 원하노니 깨끗함을 받으라. 사십이 절입니다. 그러자 그는 깨끗하게 되었습니다. 사십사 절입니다. 네 몸을 제사장에게 보이고 네가 깨끗하게 되었으니. 마가는 의도적으로 치유라는 단어 대신에 깨끗함이라는 단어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언제 깨끗하다라고 이야기하나요? 우리는 보통 더러워진 것들이 해결되었을 때에 깨끗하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자동차가 먼지와 흙으로 지저분해졌습니다. 우리가 물과 세제로 자동차를 닦습니다. 그때 우리는 그 자동차를 바라보며 깨끗해졌네 라고 이야기합니다. 우리가 바깥에서 활동하면서 몸이 지저분해질 때가 있습니다. 우리가 집으로 돌아가 물과 비누로 깨끗하게 씻습니다. 그때 우리는 내 몸이 깨끗해졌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왜 마가는 자연스러운 치유라는 단어 대신 깨끗함이라는 단어를 사용했을까요? 나병은 단순히 질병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나병은 부정한 병, 더러운 병입니다. 그래서 나병은 치유가 아닌 깨끗함을 받아야 하는 병입니다. 레위기 십삼 장 사십오 절입니다. 나병 환자는 옷을 찢고 머리를 풀며 윗입술을 가리고 외치기를 부정하다 부정하다 할 것이요.
레위기 십삼 장 사십육 절입니다. 병 있는 날 동안은 늘 부정할 것이라. 그가 부정한즉 혼자 살되 진영 밖에서 살지니라. 나병에 걸린 사람은 다른 사람을 향하여 부정하다, 부정하다, 나는 더러운 사람입니다. 나는 더러운 사람입니다. 이렇게 큰 소리로 외쳐야 했습니다. 그리고 이 병에 걸린 사람은 부정하고 더러운 사람이기에 진영 밖에서 혼자 살아야 했습니다. 따라서 이 병은 단순한 질병을 넘어 부끄럽고 수치스러운 병입니다. 오늘 이 병에 걸린 사람이 예수님께 걸어옵니다. 그리고 예수님께 무릎을 꿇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당황하거나 몸짓하시거나 발걸음을 뒤로 물러나지 않습니다. 오히려 예수님은 손을 뻗어 그의 몸에 손을 대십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말씀합니다. 예수님의 고침의 순서가 조금 이상하지 않으세요? 우리가 순서를 어떻게 자연스럽게 바꿀 수 있을까요? 예수님이 말씀합니다. 그 결과 나병이 깨끗해집니다. 그리고 예수님이 손을 뻗어 깨끗해진 몸에 손을 대십니다. 이것이 우리가 생각하는 자연스러운 모습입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감염되고 오염될 수 있는 몸에 손을 대는 행위는 상식적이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당시에 이스라엘 백성들은 부정한 것을 만지면 감염되어 자신도 부정하게 된다는 생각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사람들은 감염되지 않도록 부정한 것을 만지지 못하도록 율법으로 정해 놓았습니다. 그럼에도 예수님은 의도적으로 부정하고 더러운 몸에 손을 뻗어 만지셨습니다. 그 이유가 무엇일까요? 사십일 절입니다. 예수께서 불쌍히 여기사. 불쌍히 여기사의 의미는 함께 공감하다, 함께 아파하다입니다. 예수님은 나는 부정합니다. 나는 더러운 사람입니다. 그렇게 고백하는 사람을 경멸의 눈으로 바라보지 않습니다. 오히려 예수님은 이 사람을 사랑과 긍휼의 눈으로 바라보셨습니다. 예수님의 이 마음이 말보다 행동을 앞서게 했습니다. 그런데 이상한 일이 일어났습니다. 깨끗한 사람이 더러운 손으로 사람을 만졌습니다. 정한 사람이 부정한 사람에게 손을 댑니다. 그러면 정한 사람이 감염되어 부정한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깨끗한 사람이 오염되어 더러운 사람이 되어야만 합니다. 그래서 앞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이스라엘 백성들은 부정한 것, 더러운 것에 손을 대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깨끗하고 정하신 예수님이 더럽고 부정한 몸에 손을 뻗어 대십니다. 그런데 부정하고 더러운 것이 깨끗하게 되었습니다. 예수님의 십자가의 보혈 한 방울이 우리의 삶에 떨어집니다. 예수님의 십자가의 그 한 방울이 우리의 더럽고 부정한 모든 것을 깨끗하게 하십니다. 이것이 십자가 보혈의 능력입니다. 주의 보혈 능력 있도다. 그의 피 믿으오. 주의 보혈 그 어린 양의 매우 귀중한 피로다. 매우 귀중한 피로다. 우리가 누군가를 위하여 기도합니다. 이 기도는 우리가 그 사람의 삶에 손을 대는 것과 같습니다. 우리가 누군가의 삶에 기도로 손을 대면 무슨 일이 일어날까요? 그 사람의 아픔, 그 사람의 눈물, 그 사람의 답답함, 그 사람의 상처가 나의 상처, 나의 답답함, 나의 눈물이 됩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쉽게 다른 사람의 삶에 손을 대지 않습니다. 긁어 부스럼, 오지랖, 여러 가지 이유로 인해 적당한 거리를 유지합니다. 그 삶에는 우리가 믿음으로 고백하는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하나됨의 은혜가 설 자리가 없습니다. 그 삶에는 십자가의 보혈로 새롭게 되는 일이 일어나기가 힘이 듭니다. 그저 간을 보다가 시간과 기회는 지나가고 맙니다.
우리가 함께 아파하고 함께 공감하는 마음을 달라고 기도하기 원합니다. 다른 사람의 삶에 손을 얹을 수 있는 믿음과 용기를 달라고 기도하기 원합니다. 그래서 성도가 함께 한 마음으로 사는 즐거움, 선함, 아름다움을 보고 누리는 저와 여러분 그리고 우리 공동체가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나병 환자는 사람들의 시선과 눈총에도 아랑곳하지 않고 예수님께 나왔습니다. 그리고 나병 환자가 깨끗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시선이 나병 환자의 믿음과 행동에 주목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마가는 우리의 시선이 계속해서 예수님께 머물기를 원하고 있습니다. 사십일 절입니다. 내가 원하노니 깨끗함을 받으라. 예수님이 나병 환자에게 말씀하셨습니다. 주어가 you, 나병 환자가 아닙니다. 주어는 I, 예수님입니다. 나병 환자가 원하니 깨끗함을 받으라가 아닙니다. 예수님이 원하시니 깨끗함을 받으라입니다. 예수님의 원하심은 단순히 나병 환자를 깨끗하게 하시는 것이었을까요? 만약 예수님의 원하심이, 예수님의 의지가 나병 환자가 깨끗하게 되는 것이었다면 마가는 사십삼 절, 사십사 절, 그리고 사십오 절을 기록할 필요가 없습니다. 그런데 왜 마가는 불필요해 보이는 사십삼 절부터 사십오 절까지를 기록해 놓았을까요? 왜냐하면 사십삼 절부터 사십오 절까지의 말씀을 통해 예수님의 원하심, 예수님의 의지가 무엇인지를 알 수 있기 때문입니다. 제가 처음 드린 질문을 기억하시나요? 마가는 오늘 말씀을 통하여 궁극적으로 우리에게 무엇을 이야기하고 싶을까요? 예수님의 처음의 위치는 공동체 안이었습니다. 그리고 나병 환자는 공동체 밖에 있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의 원하심이 나병 환자를 깨끗하게 했습니다. 그 결과 예수님과 나병 환자의 위치가 바뀌었습니다. 마가복음 일 장 사십사 절입니다. 이르시되 삼가 아무에게 아무 말도 하지 말고 가서.
마가복음 일 장 사십오 절입니다. 그러므로 예수께서 다시는 드러나게 동네에 들어가지 못하시고 오직 바깥 한적한 곳에 계셨으나 나병 환자는 깨끗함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그는 공동체 안으로 들어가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공동체 안에서 공동체 밖으로 나오셔야만 했습니다. 서로의 자리가 바뀌었습니다. 결국 예수님은 나병 환자를 깨끗게 하심으로 부정하고 더러운 사람이 공동체 안으로 들어올 수 있음을 보여주고 계십니다. 어떻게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의 백성이 되었나요? 어떻게 우리가 이 자리에서 하나님을 예배할 수 있나요? 이사야 오십삼 장 오 절입니다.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 때문이요, 그가 상함은 우리의 죄악 때문이라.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는 평화를 누리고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가 나음을 받았도다. 예수께서 우리의 허물과 죄악 때문에 십자가에서 죽으셨습니다. 그 결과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하나님과 평화를 누리고 나음을 입게 되었습니다. 에베소서 이 장 십구 절입니다. 그러므로 이제부터 너희는 외인도 아니요 나그네도 아니요 오직 성도들과 동일한 시민이요 하나님의 권속이라. 우리는 원래 하나님의 시민과 백성과 자녀가 아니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의 십자가의 죽으심으로 우리는 하나님의 백성, 하나님의 시민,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습니다. 이것이 예수님의 의지, 예수님의 원함이었습니다. 말씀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예수님의 사랑과 긍휼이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가 되게 했습니다. 우리가 이 예수님의 은혜를 기억함으로 십자가의 보혈의 능력으로 나와 이웃의 삶을 깨끗함과 정함으로 바꿔가는 복된 삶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